나도 멀리서 딜하는 중.
일할 게 없어가지고.
투디야, 내가 H 살릴게라는 말을 들었어도 그렇지. 살리다가 말고 그냥 손 떼고 가는 거. 가!
거기 안.
가!
<laughs>
가! 손 떼고 가! 꺼져! 니네도 죽지 마!
지금 여기 보면은 석영 빼고 거의 모든 자원 다 수급 가능해.
와, 여기 철, 여기 유황.
그 다음에 이거 보여? MRI 기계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요거 지금 3거점이랑 1거점에 내가 해놨거든.
뭐야?
이거점 어차피 교배장이잖아. 이거 열면은 기지에 있는 모든 아이템 띄워줘 여기는.
어?
한 번에.
우와.
그래서 이거 1거점이랑 3거점에서 물건 옮길 때 여기서 열어가지고 요 길드 상자에 넣어주면 돼. 그럼 끝나. 편의성 대박 됐다고 이제.
그렇네.
아니 근데 도그코인이라고 있잖아 여기 보면은.
응.
그걸로 다음 단계 속옷 살 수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거 맞아?
암시장 상인이라고 있거든요?
한번 레이드 뛰어야 된대. 오늘 우리 레이드 뛸래?
그럴까? 어디 갈까?
그럴까?
그 레이드 보상으로도 속옷 나오고 뭐 그런 것 같던데 보니까.
32렙에 보면 고대 기술의 소환의 제단이라는 게 있잖아.
31렙 나 배웠나? 아, 나 안 배웠다 이거.
이거 내가 배울 수 있거든요? 포인트가 있어서.
아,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만든 다음에 석편 있잖아, 우리 그때.
아, 그거
그 전용 석편을 4개를 모아야 된대.
같은 종류를.
그래서 작업대에서 하나의 석편으로 만든 다음에,
아, 오케이, 확인.
근데 그거를 소환의 제단에 소환하면은 거점이 부서질 수도 있어서 우리가 새로운 거점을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서 레이드용으로 만들어도 될 듯?
오, 좋다.
오늘 그걸 해보자.
1거점에서 그거 하고 무너질 줄 몰랐다 하자.
아, <laughs> 근데 나는 찬성이긴 해. <laughs>
근데 이거 있어야만 지을 수 있는 건축물인가 그게?
그러면 여기 길드 상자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길드 상자 만들 용만 형 해가지고 이쪽으로 와줄래?
재련주개랑 펠지움 파편 100개랑 고대문명 부품 있어야 되는데?
아니면 돌이랑 펠지움 파편만 들고 와도 돼. 돌 100개, 펠지움 파편 20개. 형 석판도 같이 가져와줘. 길드 상자에 있을 거야.
그냥 사장님을 그냥 시켜먹네 그냥.
<laughs> 루가 석탄이랑 펠지움 파편이랑 돌.
아니, 돌이랑 펠지움 파편만.
너 석판도 가져오라며.
아니, 석판.
아, 석탄이라 그랬잖아 너가.
석판.
나 석판이라 듣긴 했어 나도.
근데 나도
나도 석판이라 듣긴
너가 석탄이라 그랬잖아.
아니, 석판이랬어.
어디 갔지?
여기 넣으셨나요?
넣었어. 내가 해볼게.
치기만.
거점의 모든 시설이 파괴되며 거점에 배치한 펠이 빈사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오!
될 것 같은데?
바로 된다.
바로 됐어.
바로 된다. 바로 된다, 이거.
아, 나와, 나와, 와, 얘들아,
야, 바로 된다, 바로 된다.
야, 나 키레 걸렸어.
와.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나도 안 움직이는데?
안 움직. 나 안 움직.
움직여. 어떻게든 움직여.
키가 안 먹어.
얘는 못,
아, 이거 어떡하라고. 내가 뭐 집에 가서 고쳐줘.
나갔다 와, 이씨.
어떻게 하라고.
아, 나 이거 튕긴 거구나.
아이씨. 으아!
형, 얘는,
우와!
와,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무슨 공격이야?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공격이야? 무슨 공격이야?
얘 잡을 수 있으면 좋겠다. 얘 못 잡으려나?
하다가 해보자.
바닥 피해요.
바닥 피해요?
이게 최대한 멀리서.
가라, 씨바.
야, 근데 lava dragon 되게 세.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저건 좀 피해라. 무섭다 저거는.
아!
<laughs>
나 페로 아!
우와, 우와.
와, 나 한 방에 죽었어.
가까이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 H 살릴게, 내 H 살릴게.
그래.
그래?
나 계속 딜러 할게. 야, 이거 충분히 잡는다잉.
나도 멀리서 딜하는 중.
일할 게 없어가지고.
투디야, 내가 H 살릴게라는 말을 들었어도 그렇지. 살리다가 말고 그냥 손 떼고 가는 거. 가!
거기 안
가!
<laughs>
가! 손 떼고 가!
<laughs>
꺼져! 니네도 죽지 마!
<laughs>
죽을 뻔했어.
와, 타이밍 공교로운 거 봐.
뭐, 왜 누웠어, 갑자기?
아, 몰라. 그냥 죽여. 그냥 뭐 어찌됐든 몰라. 얼리고 때려.
아니.
그냥 죽여.
어?
시바야 얼려.
없어졌어!
어디 갔어? 와! 마가강 살포!
시바야 얼려.
근데 별로 안 아파, lava dragon한테.
속성 차이. 아!
어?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왔다, 왔다, 왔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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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야, 두 명 동시에 살려 빨리. 이거 얘네 안 살리면 고기 방패 없어서 안 돼.
예?
예?
응?
야야, 영퍼 떠. 이거 못 잡아.
아, 영퍼 떠? 그러면 다 죽여, 죽여, 죽여야 돼.
스피어 아예 안 통한대.
죽여, 죽여, 죽여.
영퍼야, 영퍼 튕겨낸다 그냥.
이 광란의 숙녀분이 아주
광숙이.
수기.
광년이.
광년이는 광수는
광수.
광년이는.
광년이는 좀.
나고 접니다.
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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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렸다.
얼렸다, 얼렸다.
야, 충분히 잡아, 충분히 잡아,
나이스, 나이스.
뒤 타임, 뒤 타임, 뒤 타임. 뒤에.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충분히 잡아.
뒤 타임, 뒤 타임.
왔어. 딜타임이라고?
Lava dragon 뭐 에너지 간지러워. 근지러워.
거의 잡았어, 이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주네.
암흑의 거대한 알 나왔다. 암흑의 거대한 알.
암걸.
고대 문명의 코어 이런 걸 주는데?
그러게 이거 뭐야? 잠깐만.
속옷 줬다.
우와, 내열 2, 방알 2.
그니까.
우와.
네올리안 2. 오, 좋다. 야, 이거 있으면 너무 좋지.
아, 그냥 템창으로 이렇게 산지 좀, 산지 그거 했는데 되네.
뭐라고?
예?
목에 빅맥 낀 거 같은데.
<laughs> 아니 뭐라 그런 거야?
그래서 무한, 우리 석편만 있으면 무한으로 레이드 가능하긴 해.
근데 벨라누아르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얘
나왔어?
벨라노아르 무슨 속성이야? 용 속성이야? 뭐야?
어둠 속성이래. 어둠 대포랑 어둠 파장인데, 야 이거 근데 좀 위력이 좀 약하다?
H형 갔어?
어딜?
석편 받아서 어디서 만들 수 있는지 볼라 그랬지.
나 못 봤는데? 보고 올게.
석편만 가져와줘봐.
형들을 막 시키네 그냥.
좋아. 쪼르디야.
응?
그러면 너가 해. 형 내가 할게요 라는 말을 못하고 동생 혼내기만 하고.
저한테 왜 안 시켜주시나 서운했습니다.
너 똑같아 이 새끼야.
동생?
<laughs>
아니야, 나 형이야, 형.
동생 <laughs> 그거 해주기도 못하면서.
야 근데 고대 기술 서적 있는 사람 있어?
없나봐.
그거 난 저번에 형한테 다 줬어.
보스 잡으러 다녀야겠다. 아누비스랑, 아 아닌가? 첫 번째 깼을 때만 주나? 3포인트 더 얻어서 석영채굴장만 저기에 한 2개 정도 설치하면은 진짜 완벽한 기지가 될 거야. 오케이.
어디 갔지? 그냥 주작.
아 그래?
주작했어?
벌써 했어.
잘했.
나 1점만 더 하면 돼.
3거점 쪽에 마그마 카이저라는 거 형 보여?
어? 아니 나 라바 드래곤밖에 안 보이는데 우리 거점 위쪽에? 걘 누구야?
3거점 기준으로 남동쪽에 있거든?
아, 잡으러 갈까 같이?
맞아.
잡으러 갈래?
저거
좋아 좋아.
49렙이야.
잡으러 갈래. 내가 있는 요 갱도인 거 같은데? 안에 들어갔다 나와볼게. 내 거 하고 H형 있는 대로 내려가면 되겠다, 딱.
근데 오늘 루기가 좀 계획을 좀 많이 하네?
그러게.
저런 거라도 해야지.
<laughs> 진짜 동생한테 너무 좀 말 막 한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하잖아.
아니, 형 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어?
아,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 다들.
니가 제일 뭐라 했잖아, 이 새끼야.
<laughs> 이거 생긴 거 라바 드래곤 때랑 똑같이 생겼다? 오, 야, 얘 멋있게 생겼다. 오, 바닥
바닥 피해요.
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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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피하고.
아, 이거 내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세다. 여러분들.
오, 야, 이거 빨리 단다, 형.
잘못하면 죽여버리겠는데 이거?
이거 타이밍 좀 잘 봐야겠는데?
2%가 나오긴 해. 12%.
벌써 던진다고?
아직.
아니야, 한번 해봤어.
1200인데? 아, 안 되겠다. 이거 어차피 둘 다 힘의 반지 끼고 있어? 혹시? 이거 전력맨 넣어줘.
아니?
누구 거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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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네, 잡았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요. 염제 나왔다, 염제. 마그마 카이저.
오, 그거 나 줘.
어?
응?
아니, 교배할 때 필요했어.
맞아.
어.
교배 아저씨 드려야지.
그래, 우리 이런 건 협조해야 돼.
그래, 우리가 겉으로만 이렇게 재밌자고 욕하지 막 진짜로 욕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막 쥐잡듯이 잡지 않아요.
구라치지 마.
그렇게 말하면 오해가 생기잖아. 그딴 식으로 말하면. 씨.
<laughs>
어우, 잘 자랑했는데.
아, 정겹다 오늘. 추석이라 그런지 인정이 안.
안 돼. 우리 욕 요즘 너무 많이 하는 거 욕 좀 줄여야 돼, 우리.
아, 줄이자고? 근데 원인이 너야 <laughs> 대체로.
그래서 줄이자고.
아, 그래서 줄이자는 거잖아.
네가 욕먹기 싫은 거잖아 그냥.
<laughs> 아누비스는 잡았으니까 필요 없을 거고.
음.
나 51렙 찍어버렸네? Ultimate Spear 풀렸다.
오, 나이스.
아니 여러분, 레이저 소총 만들 수 있는데요? plasteel 갑옷이랑 plasteel 투구에다가 한 번 더 산업혁명이 일어나는구만. 다음 회차 때 그냥 애들 모아다가 그냥 레이저 총 쏘면서 다녀야겠는데? 어? 이로치 소리.
이로치가 아니라니까.
이로치가 아니라니까?
희귀펠, 희귀펠.
<laughs>
아, 이것 점은 진짜 아무도 안 와보는구나.
어떤?
아, 알이 9개가 만들어져 있던데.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응?
얘들아. 얘들아.
응?
응?
아, 얘들아!
응?
아파!
응?
얘들아!
응?
응?
얘들아, 나 살려줘.
형 자꾸 이상한 소리 좀 내지 마, 형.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뭐라는 거야.
살려줘. 살려줘. 금방 올 수 있지, 여기 호수 근처.
어.
여기 오른쪽?
어. 좀 더 오른쪽. 아니, 너무 돌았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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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좋다. 거의 이게 실피 남았었는데 이게 날아가다가 점화 걸려가지고 죽었다니까?
아, 점화질은 조심해야지.
맞긴 해.
점화딜.
그럼 방어막 쓰지.
그니까 내가 지금 원딜하고 있는데 네가 서폿이 어디 가가지고.
맞긴 해.
어? 아, 내 잘못이구나.
와, 이 개누비스들 이거. 주인이 일하고 있는데 석탄 캐느라 보지도 않네?
걔들도 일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laughs>
<laughs> 왜?
여기 연두가 지금 돈을 계속 빚어내고 있어. 미친 듯이 그냥.
누가 돈을 빚어?
연두.
아니, 누가 돈을 빚어내. 아, 정말.
아, 빗소라! 야, 이 미친 너, 야, 철죽에 몇 개 썼어?
<laughs>
<laughs> 미친놈이야 이거.
아이, 많길래 한 반만 썼어, 반만.
너 지금 야, 철죽에 다 비었잖아, 기본철.
아니, 그거 막 쓰면 안 돼요. <laughs>
내가 다시 구워둘게, 내가 다시 구워둘게.
이 띠라이야.
레벨업은 해야겠는데 석탄을 다 쓸 순 없잖아.
아, 차라리 석탄을 써.
돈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아이씨.
<gasps>
그러면 이거 오늘 원유 추출기만 만들면 되겠다, 딱.
원출은 지금 전자기판 5개만 만들면 되는데 미친 빗소리가 또 이걸 2500개를 말고 있네. 탄소 섬유를. 진짜.
<laughs> 아, 레벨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나 그래도 한 이거 한 8,000개, 9,000개 말았어 지금.
야, 이거 취소해봐. 야, 전자기판 만들자. 5개만.
취소가 안 되는데?
아니 <laughs> 어떻게든 해봐.
아씨.
어떻게든 해봐. 얘네 빠른 거 아는데 나도.
친구가
진짜.
<laughs> 취소가 안 되는데.
앉았다 일어났다만 하지 말고.
해.
아니, 안 아, 됐다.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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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개 무거워. 이거 나한테 들어왔어. 아,
<laughs>
<laughs>
3700개 석탄.
그냥 설치해볼게.
어? 5분이요?
진짜로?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거 카본 섬유 만드느라 아누비스 다 쓰고 있어서 그래.
어이씨. 붙었어.
아니야, 아누비스 없어 나한테.
아, 그래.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아,
아, 내가 막 함부로 말고 그러지 않아.
함부로 말았잖아, 돈.
함부로 말았잖아.
너 지금 뒷배경에 존나 말고 있는 거 보여.
그니까.
어,
컨베이어 벨트에 쉴 틈이 없구만. 띄어쓰기가 없구만 지금.
<laughs> 이거 나중에 다 쓸 거야, 안 쓸 거야, 카본 섬유 나중에.
쓰긴 써.
그래, 이거 다 미래를 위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이거 원유 2개 박아야겠다. 이거 하나로는 택도 없다 야, 그지?
너무 느리다, 이거.
너무 느리네. 근데 멋있긴 하다.
선생님 여기 전력 부족 떴는데요?
응? 어머. 잠깐만.
전력을
아니 이게 없긴 해.
전에 있던 분이 <laughs> 23만 개씩 만든다고 전력을 다 써가지고요.
아니 빗소라. <laughs> 전기 보면서 일시켜.
애들이 일을 안 하네.
저거 대형 발전기인데 이걸 거덜래? 일렉판다 2마리랑 라이가루다 <laughs> 한 마리가 붙어가지고 충전 매기고 있는데 3%에서 안 올라간다.
아, 형, 나 맞다. 전력맨 있다, 나. 라이버드 빼고 전력맨 넣을게. 전력맨이 번개사야. 자, 네가 <laughs> 빗소리 형 대신 일해.
맞네.
전력맨 여기 와가지고 내 거 도와주고 있는데?
아씨.
전력맨 왜 운반하고 자빠졌냐 쟤는.
그런. <laughs>
펠기름을 왜 네가 옮겨? 일로 와. 너 뭐해? 일로 와. 얘 나한테 들려가는 꼬라지 봐 이거.
진짜 개웃기네.
어 그래 그래 그래. 팍팍 오른다. 아 전력맨. 아 성능 좋아.
와, 빡빡 오른다.
성능 좋아.
어.
나 올라간다. 욕? Good. 다른 타이밍에 움직이네.
근데 그게 더 멋있어.
어,
우와, 근데 저 원유 추출기가 전기를 엄청 잡아먹는구나.
전기시설 더 만들어야겠는데?
야, 저거 한 번 피스톤질 할 때마다 1%씩 떨어지는 느낌이야 거의. 야, 어마어마하게 떨어지네 이거.
진짜네.
큰일 났네. 아, 근데 발전기간 부족해서 오늘은 못 늘리겠다 발전기는. 이거 나중에 대형으로 한 2개 정도 더 박아서 그냥 풀충 해놔야 될 듯?
음. 좋아요, 좋아요.
밤에 싹 돌리려면. 아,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들.
오케이.
Good.
오케이, 여기까지.
거의 팰월드는 노동이다.